이번 시간에는 저희 자바스크립트에서 제일 중요한 기능이죠. 함수라는 걸 활용해서 어떤 자주 쓰는 코드를 패키징하는 그 기능을 만들어 볼게요. 그 예를 들어 가지고 여러분들이 어떤 똑같은 열 줄에 되는 코드를 되게 자주 실행한다고 가정해 볼게요. 그러면은 저희는 그 기능을 되게 자주 쓰는 상황인데 그 기능을 쓸 때마다 열 줄의 코드를 매번 써야 되잖아요. 되게 번거롭겠죠. 근데 만약에 그 열 줄의 코드를 하나의 어떤 명령 하나로 압축해 놓은 다음에 그거를 바로 그 명령 하나만 입력을 하면은 그 열 줄의 코드가 자동 실행된다고 가정해 보세요. 되게 편하겠죠? 그게 바로 함수예요. 어떤 여러 개의 기능을 함수라는 형태로 우리가 패키징을 해 놓은 다음에 그거를 언제든지 필요할 때마다 재활용해 놓는, 재활용하는 거죠. 그러면 한번 함수를 만들어 볼까요? 간단하게. 이게 custom 제이에스로 가가지고요. 먼저 함수는 영어로 우리가 기능 혹은 function이라고 말을 하니까 function이라고 먼저 정의를 해줄게요. function이라고 정의를 하고요. 이 뒤에다가 여러분들이 붙이고, 마치 변수명 붙이듯이 함수의 이름을 붙이면 되는 거죠. 저는 플러스라고 줘볼게요. 플러스, 그리고 빈 괄호, 그리고 중괄호 이렇게 만들어주세요. 그럼 제가 지금 플러스라는 이름의 함수를 만들어 놓은 거죠. 그리고 저는 그 안쪽에 콘솔 점 로그로 제가 만약에 이랑 삼이라는 값을 되게 자주 써요. 자주 쓴다고 하면은 여기다가 이 플러스 삼 이렇게 해가지고 어, 활용, 실행을 해볼까요? 그럼 우리가 이 플러스라는 함수 안쪽에는 제가 이랑 삼을 더한, 더해서 콘솔을 출력해주는 어떤 기능을 만들어 놓은 거죠. 그럼 제가 지금 한 거는 바로 뭐냐면은 함수를 정의한 거예요. 우리가 함수를 미리 정의, 그러니까 만들어 놔야지만 활용할 수가 있는 거죠. 근데 이 함수는 정의만 해놓, 해놓으면은 동작이 안 돼요. 이 정의한 거, 정의해 놓은 걸 우리가 다시 호출이라는 식으로 불러와야지 저게 이제 실행이 되는 그런 동작 방식이거든요. 그러면은 여기다 우리가 저 함수를 불러올 땐 이렇게 불러오면 돼요. 함수명만 플러스라고 불러온 다음에 괄호만 넣고 실행을 하면은 바로 이제 우리 미리 만들어 놓은 플러스 함수가 호출이 되면서 동작이 될 거예요. 저장하고 보면은 콘솔에 오라는 값이 잘 찍히는 거 볼 수가 있죠. 만약에 저걸 더 여러 번 쓰고 싶다. 그러면 여기다가 플러스도 여러 번 호출하면은 똑같이 여러 번 호출이 될 거예요. 어, 근데 이 함수가 약간 그렇게 활용도가 높진 않죠. 왜냐면은 제가 이랑 삼이라는 값, 오라는 값만 계속 찍히게 되는 거를 굳이 뭐하러 여러 번 호출하겠어요. 실제로는 이 안쪽에 사람이 직접 계산하기 어려운 값, 어려운 값을 대신 시스템이 호출, 그 계산해주게 만들어주는 게 좀 더 유용한 기능이 될 테니까 우리가 이랑 삼이라는 값을 이렇게 똑같은 값, 정해진 값을 우리가 상수라고 그러거든요. 상수값을 집어넣는 게 아니라 외부에서 우리가 원하는 값을 여기다가 넣어서 호출하면은 그 값을 얘가 받아서 자동으로 연산한 다음에 콘솔을 찍어주게 그렇게 만들어 볼게요.
우리가 어떤 그 외부의 값을 집어넣는 공간, 이거를 어, 파라미터 혹은 매개 변수라고 그래요. 그래서 매개 변수를 만들어 볼까요? 매개 변수는 마찬가지 변수의 일종이니까 여러분들이 원하는 값을 쓰, 그 명을 쓰면 되겠죠. 저는 넘 원이랑 넘 투 이렇게 콤마를 구분해서 두 개의 그 매개 변수 통로 공간을 만들어 줄게요. 여기다가 넘 원 플러스 넘 투, 말 그대로 얘를 통로로 인식하면 될 것 같아요. 어떤 함수 외부에서 특정 값을 받아서 내부로 전달하기 위한 통로명인 거죠. 우리가 이거를 한글로는 매개 변수, 영어로는 파라미터 이렇게 말을 해요. 그럼 얘는 지금 그 num이랑 넘 투라는 두 개의 그 통로가 있는 거니까 우리가 어떤 값을 집어넣을 수가 있겠죠. 여기다가 제가 좀 계산하기 어려운 값 넣어볼까요? 이랑 아까 똑같이 한번 해볼게요. 이랑 삼 집어넣으면은 이 이라는 값은 첫 번째 통로 넘 원이라는 통로로 전달이 되는 거고, 삼이라는 값은 넘 투라는 통로로 전달이 돼가지고 이 내부적으로 내가 집어넣은 두 개의 숫자 값이 더해져서 이런 식으로 오라는 값이 호출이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이 파라미터로 전달되는 값, 이거를 인수 혹은 argument라고 그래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우리가 인수를 파라미터로 그, 인, 그 매개변수로 집어넣어서 어떤 동작을 시킬 수가 있는 거죠. 만약에 이번에 제 복잡한 값 한번 그 더해 볼게요. 플러스 뭐 일, 이, 삼, 사 콤마 그리고 오, 육, 칠, 오, 육, 칠, 팔. 이거 여러분 바로 계산이 안 되죠. 근데 이렇게만 넣어서 호출만 하면은 시스템이 알아서 저거를 저 두 개의 값을 더해서 이렇게 육천구백십이라는 값을 연산을 해주겠죠. 이게 바로 함수예요. 그렇게 어렵지 않죠? 함수 function이라고 정의한 다음에 함수 이름 만들고 그 특정 내가 만약에 함수 안쪽으로 전달된 값이 필요한 기능이다 그러면은 이렇게 파라미터를 만든 다음에 거기다가 호출할 때 인수값을 넣어서 호출하면은 해당 값이 잘 출력되는 그런 구조의 함수였어요. 그러면은 제가 직접 좀 더 뭔가 좀 쓸만한, 쓸만한 기능의 함수를 만들어 볼게요. 어, 일단은 저는 버튼을 만들고 박스를 만들어서 버튼을 클릭할 때마다 음, 버튼을 클릭할 때마다 음, 어떤 버튼의 활성화, 어떤 특정 버튼만 활성화되는 모양을 함수 형태로 이제 만들어 볼게요. 일단은 그 버튼이 필요하겠죠? 버튼이 필요하니까 여기다가 ul 태그 클래스 비티엔스라고 줄게요. 이렇게. 그리고 엘아이를 세 개 만들어 볼게요. 글자는 버튼 일, 이, 삼이라고 만들어 줄게요. 그리고 저는 버튼만 활성화시킬 게 아니라 버튼을 클릭할 때마다 특정 박스, 박스도 같이 활성화시킬 거예요. 그래서 이번엔 섹션이라는 그룹을 만들어서 여기다가는 article도 세 개.
그리고 글자는 박스 일, 이, 삼이라고 만들어 줄게요. 이런 식으로 만들어 주세요. 그리고 저는 만약에 이 엘아이도 그렇고 이 섹션의 article도 그렇고 class on이 붙으면 활성화되게 만들 거니까 미리 저는 첫 번째 버튼이랑 첫 번째 박스에만 class on을 미리 붙여 놓을게요. 그리고 저 버튼이랑 박스의 모양을 스타일링 해볼까요? 스타일 점 씨에스에스로 와가지고 일단 유엘하고 엘아이에 제가 A, UL, LI 이 버튼의 글자 색깔은 회색으로 줄게요. 컬러 값 gray. 그리고 이제 유엘의 엘아이에 만약에 li on class가 붙으면은 컬러 값을 제가 좀 어두운 색으로 블랙으로 변경을 하고요. 그리고 저 엘아이가 약간 버튼이 아니기 때문에 마우스 올렸을 때 손바닥 모양으로 뭐 바뀌, 바뀌지가 않, 않겠죠. 그때 우리가 커서를 포인터로 주면은 그 포인터 모양을 이제 손바닥 모양으로 변경할 수가 있어요. 네, 이렇게. 네, 그 다음에 섹션의 모양도 만들어 볼게요. 섹션의 모양은 일단 넓이 값은 삼백 픽셀을 주고요. 그리고 height 값은 이백 픽셀을 줄게요. 그리고 border 값은 일 픽셀에 solid 샵 팔팔팔로 좀 중간 회색. 그리고 마진 값을 사방으로 오십 픽셀만큼 주고요. 그리고 position relative 걸어줄게요. Position relative. 그리고 제가 이 안쪽에, 음, 저 안쪽에 버튼을 클릭할 때마다 저 요소를 지금 반대 방향으로 회전을 시킬 건데 지금 입체적으로, 입체적으로 회전을 시킬 거기 때문에 저기다 rotate Y를 줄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부모의 섹션에다가 원음감을 좀 미리 걸어 볼게요. 원음감을 perspective로 육백 픽셀만큼 줄게요. 네, 그 다음에 이제 그 안쪽에 박스 모양을 article로 잡아주면 되겠죠. 섹션에 article. 일단 article에 on class가 붙지 않았을 때, 비활성화 됐을 때 모양을 좀 미리 만들어 볼게요. 그래서 width 값은 백 퍼센트, height 값도 백 퍼센트, 그리고 position absolute고요. Top은 영 픽셀, left도 영 픽셀. 그리고 어, 안, 요 안쪽에 글자를 제가 가로 세로 가운데 배치하기 위해서 일단 저 박스에다가 제가 display flex를 걸어줄게요. Display flex. 그 다음에 justify content는 center, align items도 center.
그리고 글자 색깔 흰색을 줄게요. 컬러 값은 흰색. 그리고 폰트 사이즈는 오십 픽셀만 걸어볼까요? 그 다음에 일단은 비활성화 됐을 때는 안 보여야 되는 거니까 opacity 값도 영을 주고요. 그리고 transform에 rotate 값, rotate인데 저는 Y축으로 회전시킬 거라서 Y 값을 일단은 반대 방향 돌아가 있게 마이너스 백팔십 도 줄게요. 그리고 모션도 걸기 위해서 transition을 미리 한 영 점 오 초로 걸어줄까요? 영 점 오 에스. 네. 이 상태에서 만약에 우리가 저 article 요소에 on이 붙으면은 이제 얘가 돌아가게 만들 거니까 저는 섹션에 저 article 요소에 만약에 on 클래스가 붙으면은 opacity가 일이고요. 그리고 transform의 rotate y 값을 저는 영 도 원래 위치로 회전이 되게 만들어 볼게요. 그리고 각각의 박스 색깔도 다르게 줘볼까요? 저는 article에 nth of type을 이용해서 각각 aqua, hot pink, orange 이렇게 색깔이 적용이 되게 만들어 볼게요. 섹션에 article 땡땡 nth of type, 첫 번째 거는 배경 색깔이 aqua, 그대로 두 개 다 복사해 가지고요. 이번에는 hot pink, 그 다음에 오렌지 라고 줄게요. 그러면은 지금 저희가 첫 번째 버튼 활성화 되어 있으니까 첫 번째 버튼만 이제 결과가 보면은 첫 번째 버튼만 이렇게 좀 진하게 활성화돼 있죠. 그리고 지금 첫 번째 article에만 on을 줬기 때문에 지금 박스 one만 보이고 있어요. 그럼 제가 이제부터 뭐 할 거냐면은 각각의 버튼을 클릭을 할 때마다 아 커서 커서 포인터를 on이 붙었을 때 주는 게 아니라 그 전체 엘아이에 줘야 되겠죠. 그래야지 그 on이 붙든 안 붙든 저 li 마우스 올릴 때마다 이렇게 마치 버튼처럼 손바닥 모양이 보일 테니까요. 저장하고 보면은 이런 식으로. 그럼 제가 버튼을 클릭할 때마다 이제 이 버튼에 on이 붙으면서 활성화됐고 그리고 이 박스도 이 섹션의 article에 on이 붙으면서 활성화되게 제가 함수로 기능을 만들어 볼게요. 일단은 먼저 저 버튼이랑 박스를 저희가 담아야 되겠죠. 저희 스크립트로 오셔가지고 const btns document query selector 그리고 all이고요. 점 비티엔스의 li 담으면 되겠죠. 그 다음에 boxes const 변수명 boxes를 만들어 가지고 이번에는 document query selector all 이번에는 섹션에 article 이렇게 담아줄게요. 이런 식으로 제가 비티엔스랑 박스를 담아놨어요. 그러면 저는 일단은 버튼을 클릭할 때마다 이 박스가 동, 그, 보여야 되는 거니까 이 버튼의 개수만큼 반복을 돌면서 이벤트를 연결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이번엔 클래식하게 for문으로 반복 이벤트 연결해 볼까요? for let i는 영이고요. i는 비티엔스의 length 값보다 적을 때까지 반복 i 플러스 플러스. 네, 이렇게 먼저 만들어주고 먼저 비티엔스의 i 번째 요소에 이제 클릭을 하는 거죠. add event listener 걸어주고 클릭을 했을 때 이벤트 객체 넘기고요. 자, 여기서 한번 console 점 로그로 각각의 버튼을 클릭할 때마다 원래 순서값 영, 일, 이가 잘 찍히는지 볼게요. console 점 로그로 i를 찍어보면서 찍어, 찍었을 때 자, 버튼을 클릭했을 때 영, 일, 이가 잘 찍히면은 이 이벤트가 반복되면서 연결이 잘 된 거겠죠. 저장하고 다시 보면은 이제 첫 번째 영, 두 번째 일, 이 잘 찍히는 거 보이시죠? 이렇게. 그러면 지금부터 제가 이제 뭐 할 거냐면은 함수를 하나 만들어 가지고 저 버튼이 활성화되는 거. 일단 제가 비티엔스를 먼저 활성화 시켜 볼게요. 그러면은 여기다가 이렇게 만들어 볼게요. 먼저 function, 저는 activation이라고 만들 거예요. activation이라고 만든 다음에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clears throat> 인수값을 몇 개를 집어넣는 게 좋을까요? 그러니까 인수가 들어올 파라미터가 몇 개가 필요할까요? 저거는 제가 볼 때 두 개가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은 일단 저는 어떤 거를 활성화시킬 건지 이 그룹을 넣어야 되는 거니까 이 그룹이 들어올 인수, 그리고 이 순서값, 순서값도 받아야 되는 거니까 순서값이랑 어떠한 요소를 반복시킬지 그룹을 받는 두 개의 파라미터를 만들어 줘야 되겠죠. 그래서 저는 첫 번째 파라미터로 인덱스를 만들게요. 그리고 두 번째 파라미터로는 저는 리스트라고 만들어 볼 거예요. 매개 변수인 거죠. 여러분 원하는 이름으로 변수명을 주면 돼요. 그러면 저는 제일 먼저 할 거는 저 리스트라는 그룹에서 여기 인덱스라는 파라미터에 i 값을 전달할게요. 그래서 여기다가 이렇게 한번 호출해 볼까요? activation 호출하는데 저는 저 비티엔스를 활성화시키고 싶은 거니까 순서값 i 값은 여기다가 전달을 해주고 우리는 btns 그룹을 활성화시키고 싶은 거니까 비티엔스를 두 번째 인수로 집어넣는 거죠. 그러면은 i 값은 activation 함수 내에서 인덱스 통로로 전달이 되고 btns 그룹은 리스트 통로로 전달되겠죠. 그때 우리는 할 건 이거예요. 자, 리스트 요소. 실제 리스트 변수지만 얘는 이걸 받는 거죠. 비티엔스를 받는 거죠. btns. btns 요소에서 우리는 인덱스 번째 요소를 선택한 다음에 해당 요소에다가만 이제 add class list에서 add add에서 on을 붙이면은 이제 저 클릭한 순번의 버튼만 활성화가 되겠죠. 버튼 클릭 한번 해볼게요. 클릭을 하면은 활성화돼요. 활성화되는데 지금 우리는 지금 활성화하면 되고 기존 게 비활성화가 안 되죠. 그래서 제가 활성화되기 직전, 바로 직전에 반복문을 이용해서 이 btns 두 번째 리스트로 받은 이 비티엔스를 반복을 돌면서 모든 그 on class를 지워주는 반복문을 바로 직전에 실행을 해볼게요. 이번에는 for of 반복문으로 한번 그 비활성화 시켜볼까요? for 한 다음에 let l이라고 주고 of list, 그다음 여기서 이제 그 리스트 요소에 그 엘로 들어가 있는 각각 반복 도는 요소를 선택을 해가지고 l class list remove on을 할게요. 그러면 얘는 activation 함수가 실행이 되자마자 이 비티엔스를 다 순환을 돌면서 먼저 on을 다 지워주고요. 그 직후에 이 비티엔스의 첫 번째 인수로 들어온 저 순서값 i 값에 해당하는 비티엔스만 on을 붙여주는 활성화 함수가 완성이 됐을 거예요. 잘 되는지 볼게요. 버튼을 클릭할수록 클릭할 때마다 이렇게 네, 클릭한 버튼만 on이 붙으면서 활성화되는 거 볼 수가 있죠. 이제 콘솔 이거는 지워버리고, 그럼 이제 우리가 이 비티엔스만 활성화시키는 게 아니라 이 섹션의 article, 결국 이 박스지도 활성화시켜야 되잖아요. 근데 기능을 또 만들 필요가 없죠. 왜냐면은 미리 activation 함수를 만들어 놨기 때문에 그냥 그대로 activation 호출해가지고 우리가 인수값만 이제 박스지만 이렇게 두 번째 인수값만 바꿔서 넣으면은 알아서 동작이 또 되겠죠. 잘 되는지 볼게요. 버튼을 클릭을 하면은 두 번째 박스 활성화, 세 번째 박스 활성화, 여기까지 동작이 잘 되는 거를 확인할 수가 있죠. 요거 여기까지가 저희가 함수에 대한 기본 문법이랑 그 함수를 활용한 예제를 만들어 봤는데 이 로직이 아마 지금 처음 접하시면은 많이 복잡하실 수도 있어요. 왜냐면 이거는 실무에서 되게 많이 활용된 로직이기도 한데 이제 여러분들 지금 스크립트 처음 배우신 거잖아요. 처음 배우신 건데 이거를 바로 한 번에 이해하시는 분들은 정말 그 센스가 남다르신 분이고 원래는 한 번에 이해가 잘 안 되거든요. 그래서 최대한 이거를 많이 보시면서 한 줄 한 줄 여러분들이 주석을 적어 보세요. 주석을 적어가면서 이게 어떤 코드인지 어떤 코드인지 한번 그 의미를 되새기면서 여러 번 코드를 작성해 보시면은 이제 좀 이제 저기 어떻게 동작이 되는지 조금 더 반복을 하면 할수록 이해가 잘 되실 거예요.